전국에 계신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을 찾아 행복을 전해드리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저는 오늘 청정지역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에 나와 있습니다. 청일면은 상당히 주변에 맑은 계곡이 많아서 여름에는 많은 분들이 놀러오는 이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맑은 계곡 3분 거리에 있는 정남향 농막 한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은 청정지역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이 되겠고요. 이곳에서 저 앞쪽으로 2, 3분 이내에 맑은 계곡물이 상당히 많이 흐르고 그쪽에서는 다슬기 및 물고기들도 많이 살고 있는 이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 농막은 정남향으로 시야가 굉장히 많이 트여져 있고 농막 한 동과 하우스 한 동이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현재 농막은 분양면적 1025평방미터 약 310평이 되겠고요. 농막은 30평방미터 약 9평이 되는 이러한 농막이 되겠습니다. 그 옆으로 바베큐 하우스가 한 동이 있고 텃밭도 널찍이 쓰고 있는 이러한 정남향의 농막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변에는 굉장히 멀리 시야가 트여져 있고 농수로 및 옆에 수로가 잘 되어 있는 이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본 토지를 한 바퀴 쭉 둘러보면서 텃밭 부분이 상당히 넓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옆으로 바베큐 하우스가 한 동이 있고 텃밭은 상당히 넓게 쓰고 있는 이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농막은 갑천면 사무소, 면사무소에서 5분 거리, 청일면 면사무소에서 5분 거리 위치해 있으며 새마을 IC 20분 거리, 횡성읍 20분 거리가 되겠습니다. 횡성 KTX 고속전철 역사에서도 20분 거리가 되겠으며 둔내 IC 20분 거리, 둔내 KTX 역사 고속전철 역사에서 20분 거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실시간 바베큐 하우스를 바라보면서 바베큐 하우스 옆에 텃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멀리 풍광이 상당히 좋으며 텃밭도 상당히 널찍이 쓰고 있는 이러한 토지의 농막이 되겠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배수로가 잘 돼 있어 갖고 비가 많이 와도 상당히 토지는 뽀송뽀송하고 옆에 배수로로 잘 흐르는 이러한 농막이 되겠습니다.
예, 본 토지 농막 앞에서 전체적인 토지 모양과 저 멀리 풍광을 바라보겠습니다. 상당히 멀리 시야가 땅 트인 이러한 토지가 되겠고요. 정남향으로 이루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농막은 30평방미터 약 9평으로 2층 복층으로 되어 있는 이러한 농막이 되겠습니다. 창호는 양쪽으로 앞쪽으로도 잘 트여 있어갖고 굉장히 환하고 좋은 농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실시간 농막의 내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농막의 내부가 되겠고요. 2층 복층 구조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우측으로 화장실과 싱크대가 있고 좌측으로는 농막이 아주 넓게끔 되어 있고 천정고도 잘 되어 있는 이러한 농막이 되겠습니다. 현재 농막은 정남향으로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고 바베큐하우스, 비닐하우스가 한 동 있으며 매매 금액은 1억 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정찰가 매매 금액 1억 500이 되겠습니다. 자, 화장실도 잘 되어 있고요. 저 안쪽으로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는 주방이 상부장, 하부장으로 잘 나눠져 있고 2층으로 올라오는 복층 계단도 잘 되어 있는 이러한 농막이 되겠습니다. 그럼 실시간 화장실 안을 내부를 바라보겠습니다. 네, 화장실도 상당히 농막치고는 널찍하게 되어 있어 갖고 위에 상부장도 놓고 창호도 뚫어놔갖고 시원시원스러운 구조로 되어 있는 이러한 농막이 되겠습니다. 예, 그 옆쪽으로는 주방이 되겠는데요. 싱크대를 하부장, 상부장으로 나눠갖고 큼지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곳에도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고 이곳에 인덕션 2구짜리를 큼지막하게 놨습니다. 이제 이곳은 인덕션이 되겠고요. 그 옆으로 바라보면은 들어오는 입구문, 그리고 전체적으로 큰 창호가 정문으로 있고 옆으로도 굉장히 창호들이 잘 되어 있어서 천정고도 높고 상당히 밝은 정남향의 농막이 되겠습니다. 현재 농막은 전기 판넬로 되어 있으며 저 앞에 시야가 상당히 널찍이 펼쳐져 있는 이러한 농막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실시간 농막 주변을 한 바퀴 살펴봐 드리면서 2층에 있는 구조까지도 여러분에게 실시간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저 안쪽으로 화장실, 주방이 있고 그 위에 2층 복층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단을 따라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2층으로 올라가는 농막의 계단이 되겠고요. 2층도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농막의 2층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도 약 5명가량이 이렇게 주무실 수 있는 널찍한 2층 복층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도 옆쪽으로 앞쪽으로도 창호를 뚫어놨고 상당히 밝게끔 구조가 이루어진 이러한 농막이 되겠습니다. 자, 2층에서도 조망이 상당히 넓게 좋고 이곳에서도 여러분들이 주무실 수 있게끔 이뤄놓은 농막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농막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농막은 1025평방미터 약 310평이 되겠고 농막은 30평방미터 약 9평이 되겠습니다. 정남향에 상수도 바베큐 하우스가 한 동 있으며 매매 금액은 1억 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 주변에는 2, 3분만 나가면 맑은 계곡물이 많은 이러한 청일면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 농막은 새마을 IC에서 20분 거리, 둔내 IC에서 20분 거리, 중앙고속도로 횡성 IC에서 20분 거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정남향 농막에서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